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유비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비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유키스에서 sub unit으로 이제 유비트로 데뷔했습니다.
네. 네, 유키스의 첫 유닛 그룹이죠.
그죠?
자기소개할까요?
네.
네, 이제 유키스의 sub unit으로 나오는 유키트 왜 이러니?
<laughs> 유비트.
네, 유비트의 AJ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유비트의 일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키스의 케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네요. <laughs> 굉장히 떨리고요.
네, 맞아요.
저희가 다음 곡 준비한 곡은 저희 이번 앨범에 수록곡 되어 있는 아, 네.
근데 다음 곡 하기 전에 여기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
네.
네.
좀 부주의한 학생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집중을 안 하는 학생들이 몇 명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집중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몇 번 호응을 유도를
그죠. 네.
아, 그죠.
해볼게요.
AJ가 해주세요.
좋습니다. 네.
이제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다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야, 집중해!
<laughs> 예.
Say yeah! 아, 작아요. 우리 맨 뒤에 있는 분들도 같이
작습니다.
다 보입니다.
할 수 있잖아요. 다 같이 Say yeah! Say yeah, yeah!
예, 예.
Say yeah, yeah, yeah! 힘껏 소리 질러 what?
와우.
예.
좋네요.
네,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마무리곡 다음 곡 오랜만이야라는 곡을 들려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오랜만이야입니다.